현주님께서 내려놓는 건 어떤 건가요? 어찌해야 할까요? 무기력해지는 건 아닌지요? 라고 해주셨는데, 현주님, 내려놓는 건 무기력하고 그런 것과는 다릅니다. 현주님이 내려놓는다는 건 지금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. 내려놓고 싶어한 그것을 왜 그 고통, 고통에 대한 내려놓는 그 마음의 힘듦, 그리고 일상생활의 힘듦이 뭔가, 그걸 먼저 바라보시라는 겁니다. 그렇게 바라보시게 되면 그것이 잠잠해집니다. 그리고 왜 그 고통이 일어나는가, 그 고통이 일어나는 이유를 왜 호기심을 한번 가져보세요. 내가 뭔가를 원하기 때문에 고통이 일어나는 겁니다. 고요한 호수가 있는데 바람이 불고 돌이 던져져야지만이 파도가 일어나듯이, 현주님의 마음속에 뭔가 욕심이 생기든 아니면 더 편하고 싶고 내 삶에 누군가에게 방해받고 싶지 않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내려놓고 싶은 거거든요. 그래서 그게 내려놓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 힘듦이 어디에서 일어나는가 호기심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그것에 대한 해답이 보입니다. 그러면 어느새 마음은 고요해집니다.